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마스마스 토마스입니다. 날씨가 엄청 덥네요. 7월 되면서 비도 왔다가 더웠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날씨가 아주 변덕스럽습니다. 덥고 힘든데 불철주야 공부하시는 분들 모두 응원합니다. 이 영상을 킨 첫 번째 이유는 자동차 안에서 해커스톡 쉐도잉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영상을 올린 지가 6개월이 다 돼가더라고요. 그래서 익숙해진 것도 있고 이 영상을 계속 올리는 게 맞나라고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일단은 해커스톡 쉐도잉은 당분간은 이제 올릴 계획이 없습니다. 6개월 동안 꾸준히 연습을 했었고 지금 100% 마스터한 거는 아니지만 해커스톡 쉐도잉 1년 동안 하기에는 효율성이 약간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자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고민이 많은 편입니다. 운전을 하면서도 흘려들으면서도 습득이 가능한 그런 수준의 영상을 찾느라 시간이 걸렸는데 결국에 제가 선택한 영상은 리틀 폭스라는 영상을 선택을 했습니다. 수준을 조금 올리되 맥락과 대화 형식이 연결되는 쉬운 영어를 찾아보니까 리틀 폭스 영상이 제 수준에는 맞다고 판단이 되었고, 앞으로는 해커스톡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조만간 리틀 폭스 영상으로 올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쉐도잉만 하면 의미가 없잖아요. 지금 제가 핸드폰으로 케이크 어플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공부를 하고 나서 일주일에 한 번씩 퀴즈로 테스트를 해보려고요. <laughs> 지금 일을 많이 벌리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제가 최대한 할 수 있는 선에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 영상에서 작심삼일 하셔도 괜찮다, 그리고 포기하셨던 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열심히 화이팅 하시라고 영상 올리고 있는데 오히려 지금 저한테 위기가 왔습니다. <laughs> 이게 공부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하루하루가 위기입니다. 아, 영상 그만 올릴까? 공부 그만할까? 이런 생각을 몇 번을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여기서 또 포기를 하려고 하니까 너무 아깝기도 하고, 내가 진짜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라는 또 생각이 들면서 그래도 계속 해보자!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휴가를 가게 되면은 공부 영상을 못 올리거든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공부 흐름이 딱 끊기는데 그 휴가가 끝나고 집에 다시 와서 여태까지 이어졌던 공부 흐름이 이어질 수 없을지는 전적으로 저한테 달린 거니까 어떻게 될지 또 기대가 되네요. 어쨌든 공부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건강이란 거 아시죠? 항상 건강 챙기시고 공부보다 건강이 우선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어 한마디 하면서 끝날게요. 오늘 주제가 저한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를 영어로 하면 뭘까 한번 번역기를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Crisis. Crisis가 위기잖아요. 그러니까 I'm in a crisis. 누구에게나 위기가 찾아오지만 그것을 극복하면 여러분들께 더 큰 행운이 올 거라 확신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m in a crisis.